자, 데브시스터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데브시스터즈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데브시스터즈가 박스권에서 굉장히 잘 가려고 하는 추세가 유지가 됐다가 한순간에 또다시 밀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절대 현 구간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쯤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최근에 급락세가 나왔던 이유는 뭐 데브시스터즈 하나만 특정으로 급락세가 나왔던 부분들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게임주들이 최근에 하락세가 좀 나와줬습니다. 그 부분들은 이제 중국이 게임 규정이 변경이 되면서 이게 게임주들의 악재로 반영이 된 부분들이죠. 특히 이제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가 중국 쪽에 대한 영향도가 또 있는 게임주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그 영향이 좀 컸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데브시스터즈가 여러분들 개발한 이 모바일 쿠키런 킹덤 이 IP가 28일 중국 시장에 정식적으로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높은 지식재산, 즉 이 IP를 앞세워서 이 인지도를 바탕으로 출시 전에 사전 예약자가 지금 중국 쪽에서 700만 명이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가 2021년 쿠키런 킹덤을 글로벌 흥행을 통해서도 이미 인력이 2배 이상 증가를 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대형 개발사로 거듭나기 위해서도 지금 수많은 프로젝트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이 외자판호를 받은 한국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최상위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IP가 원 IP지만 너무나도 유명한 그리고 인지도가 너무나도 큰 IP를 소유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명 IP들처럼 다양한 장르를 확장시킬 수 있는 IP 활용 능력이 지금 굉장히 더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내년 1분기 같은 경우에 지금 마녀의 성까지 게임 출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2분기에는 모험의 탑과 오븐 스매시까지도 지금 출시가 예정이 될 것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올해도 그렇고 오히려 내년은 게임 라인업이 굉장히 짱짱하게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최근에 워낙 급락세가 빠르게 나왔던 기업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굉장히 그만큼 걱정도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을 통해서 내년 초창기에 대규모 공시 소식을 따로 들었습니다. 뭐 따로 들었다기보다는 IR 자료를 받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2024년 데브시스터즈의 IR과 투자 보고서 파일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모 증권사에서 이미 발행이 다 되어 있고 내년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 안에는 데브시스터즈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간단하게 여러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중국 쪽에서의 쿠키런 킹덤 중국 출시 발표하고 나서 앞으로 영향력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 내년 1분기부터 2분기까지 신작 게임 라인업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규모 공시 부분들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 추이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어도 데브시스터즈 주주다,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의 폭도 크게 챙겨볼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데브시스터즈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간단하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해당 IR 보고서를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적어도 데브시스터즈 주주다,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2024년도
준비를 필수적으로 해야지죠. 이번 주에 이제 올해도 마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내년 같은 경우는 올해와는 다른 그런 투자 전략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잡아 나가야 되는 부분들인데, 거기에 있어서 제가 현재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라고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는 보시는 것 같이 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여기에 제가 총 5가지의 교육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급등 검색기 보이시죠? 이게 현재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올려놓은 부분들이고, 아래 4가지는 초보자도 알기 쉽게 정리를 해놓은 교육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오늘 제 주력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이 총 7종목이에요. 대동기어부터 와이바이오 로직스까지 총 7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안에서 원익큐브가 일단 상한가 달성을 했고요. 메이슨 캐피탈이 상한가 달성을 하고 있고, DTNC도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 세 종목은 지금 20% 넘게 강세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 종목들 여러분들 제 검색기는 전부 다 20% 넘을 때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 검색기는 여러분들 장 초반에 5%권에서부터 종목들이 계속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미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무조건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자부를 해드리고요. 자, 쉽게 말씀해드리면은 10종목이 만약에 포착이 됐다. 그럼 10종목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매수를 하셨으면 9종목은 전부 수익을 크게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른다, 그러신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이거 그대로 수식값 넣은 것을 여기다가 파일 올려놨으니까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HTS든 혹은 MTS든 어디든 호환됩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드리는 검색기이지 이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인이나 어디든 유포를 절대 하시면은 안 됩니다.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은 되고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방 그대로 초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 추이를 보게 되면은 아래건 박스에서 유지했을 때 당시에 아래쪽을 보세요. 거래대금들이 거의 뭐 안 터지다시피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계속 밑으로 밀리고 있는 모습들은 소폭씩 나와주고 있었죠. 자, 쉽게 말하면 거래대금들이 안 터졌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데브시스터즈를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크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쪽부터 이미 매집을 했을 듯한 그런 큰 손들의 물량이라든지 혹은 뭐 대주주의 물량들이 이곳에서 오버행 물량이 전혀 나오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단순히 그냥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만 이어졌던 부분들이 변동을 키웠을 거고, 그 변동으로 조금씩 저점을 낮아졌던 이 라인들 자체에서 큰 손들이 그냥 매수세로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냥 조금씩 밑으로 더 빠졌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라인들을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갑자기 위로 터지면서 안으로 들어왔죠. 이게 무조건 매집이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이후로 눌림이 나올 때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큰 손들의 물량이 이 라인들에서 들어왔는데 여기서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게 팩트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여기 연두색 불기둥이 들어와 있죠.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들어왔다는 것도 100% 세력들이 무조건 데브시스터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뜨는 지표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하는 이유는 똑같죠. 수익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물량이 다 나가지가 않았다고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상승을 그려낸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단지 그냥 지금 하락을 누르면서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공포의 매물을 던지게끔 만드는 신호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좀 차트를 길게 봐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데브시스터즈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아래부터 이미 엄청난 양의 연두색 불기둥이 많이 들어와 있죠. 시작 지점이 여기입니다. 그럼 아무리 못해도요, 여러분들 10만원대까지는 단기 슈팅이 무조건 나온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이때 매집 강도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들까지도 충분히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하셔도 결국엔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이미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토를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결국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이미 12월도 4종목이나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별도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챙겨갈 수도 있는 겁니다. 12월 한 주 남았는데 그 주 역시 제가 한 종목 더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데브시스터즈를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24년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